네, 여러분 뜨거운 동지애를 모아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야, 이런 그 공식 행사에는 네, 짧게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칭찬받는 일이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저는 또 다른 일정 때문에 먼저 좀 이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본 우리 박성준 의원님은 정무적 능력, 또 정책적 능력 뭐 이런 것만 뛰어난 줄 알았더니 오늘 이 책을 보니까 역시 스피치에도 정말 큰 역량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이 내용 중에 보니까 제 얘기도 들어있던데 아, 그때 미리 좀 정확하게 가르쳐 주셨으면 훨씬 낫을 텐데 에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선동형에서 설득형으로 바뀌었는데 예, 설득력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다 보니까 이 감성적 접근이 안 된 문제가 있다. 아, 지금 보니 진짜 딱 맞는 얘기여서 아, 그때 왜 안 가르쳐 주셨나 약간 궁금합니다. 아, 이 정치 활동에서 말은 정말로 중요한데 아, 이 책이 상당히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저도 열심히 한번 더 꼼꼼히 읽어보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 칠천 원짜리는 확실히 되는 것 같으니까 많이들 구매해 주시고요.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이재명 의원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